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저희 컨텐츠 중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랑해주신 닌텐도 시리즈 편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은 게임 소개가 아닌 닌텐도 스위치를 할 때 함께 사용하면 게임을 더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악세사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이 다 아는 정품 프로콘, 조이콘이 아닌 해외 직구 상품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DSM닌텐도 레이싱 핸들. 닌텐도 스위치 하면 대표적인 게임 중 절대 빠질 수 없는 게임이 바로 마리오 카트죠. 마리오 카트는 조이콘을 둘로 나눠 두 명이서 플레이할 수도 있고 프로콘을 연결해 여러 명이 함께 레이싱을 하죠. 그런데 살짝 2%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뭐지? 바로 몰입감이죠. 왜냐? 레이싱은 리모컨을 하는 것보다 자동차 핸들을 이용해야 진짜 카트를 타고 운전하는 기분이 나겠죠. 이 2% 아쉬움을 채워줄 DSM 닌텐도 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이콘 두 개를 양쪽으로 나눠 장착하면 이렇게 핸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닌텐도가 비싼데 핸들을 또 사기는 부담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2만원대 제품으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이라 부담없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급 핸들은 3, 40만원 하겠지만 대부분 사용자들이 그렇게까지 헤비하게 사용을 하지 않기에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왼쪽, 오른쪽 자이로스코프를 활용해 방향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핸들 구성품은 본체, 거치대와 핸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파트를 결합하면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땐 이렇게 핸들 버튼을 눌러 분리한 뒤 거치대를 접을 수 있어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닥 부분에는 흡착판 4개가 있어 유리나 아크릴 같은 책상에서 사용할 경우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딱 붙습니다. 보이시나요? 벽에 붙여도 이렇게 붙죠? 물론 가격이 저렴한 만큼 프리미엄 제품의 고급스러움은 느끼기 어려울 수 있지만 가성비 제품으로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실제 후기를 보면 많은 실사용자들이 만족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자녀가 있는 분들은 두 개를 구매해 자녀들이 모두 핸들을 잡고 마리오 카트를 할 수 있게 해주곤 합니다. 두 번째, 귀요미 조이콘 컨트롤러. 이 제품은 해외 직구 상품으로 외국에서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잠깐, 해외 직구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난 별로. 잠시만요. 요즘 해외 직구는 예전처럼 한 달, 두 달 걸리는 느린 배송 속도가 전혀 아닙니다. 웬만하면 2주 내로 오고 더 빠를 경우는 1주 내로도 와서 생각보다 괜찮고 이미 많은 분들이 해외 직구로 전자제품을 많이들 구매하죠. 아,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닌텐도 하면 프로콘 아닌가? 네, 프로콘의 멋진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조작법은 정말 최고죠. 물론 프로콘은 정말 좋지만 살짝 아쉬운 게 있습니다. 고급스러움을 컨셉으로 만들어져 무언가 성숙하고 컬러도 블랙이라 여성분이나 어린아이들에겐 조금 호감을 얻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은 보시는 것과 같이 파스텔 톤의 핑크와 블루 컬러로 귀여운 느낌이 터지고 마치 토끼, 판다를 형상화한 디자인이 정말 킬링 포인트입니다. 그러나 귀엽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게임을 프로콘과 같이 완벽하게 가능합니다. 심지어 반응형 진동이 있어 게임을 더 몰입감 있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만약 자녀분들이 있거나 귀여운 디자인을 좋아하는 시청자분이라면 이 조이콘은 정말 딱입니다. 여자친구나 자녀분이 있는 분들이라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스펙은 배터리 300mAh로 8에서 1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방전에 걱정 없이 오래 게임을 할 수 있겠네요. 난 귀여운 건 별론데 좀 특이한 건 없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이콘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트렌스페런트 조이콘 컨트롤러. 투명 소재로 내부가 훤히 보이는 조이콘입니다. 이렇게 내부 부품이 투명하게 보이는 커스터마이징 제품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도 이렇게 투명하게 커스텀을 하곤 하죠. 이 제품과 함께 사용한다면 정말 딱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이거 뭐야? 그냥 투명한 거 빼곤 별거 없는데? 라고 생각하셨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이는 T 버튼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 버튼은 바로 연발 버튼입니다. 터보를 뜻하는 T 버튼을 누르고 X, Y, A, B 버튼 중 하나를 누르면 연발로 버튼이 눌러집니다. 수동으로 계속 연타를 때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정말 게임을 할 때 엄청난 효율을 올려주죠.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딱 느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품 프로콘보다는 한눈에 봐도 아담한 크기로 손이 작거나 작은 컨트롤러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게도 가벼워 휴대하기도 부담 없으며 600mAh로 넉넉한 배터리로 장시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닌텐도 6in1 멀티 충전기. 단 OLED 모델은 안되고 기존 닌텐도 스위치만 된다는 점 조심하세요. 닌텐도를 하다보면 점점 하나씩 액세서리가 늘게 됩니다. 동생, 친구, 가족들과 함께 하면 조이콘이 한두 개씩 늘어나고 프리콘도 생기죠. 그러다 다같이 함께 모여 게임을 플레이를 하려고 할 때 한두 개 컨트롤러가 꼭 배터리가 없죠. 이보다 더 난감한 상황이 있을까요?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 짜증이 확 몰려 스트레스를 받죠. 이 제품은 어댑터 하나로 많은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뭐 얼마나 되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조이콘 4개, 프로콘 2개, 닌텐도 스위치까지 함께 충전할 수 있습니다. 보너스로 조이콘 손목 핸들도 거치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게 도대체 어떤 방식인 거죠? 제품은 이렇게 생긴 충전기인데 닌텐도 스위치 독 USB 2개의 포트에 딱 맞게 장착됩니다. 설치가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개를 꼽으면 충전이 잘 되는지 어떻게 알죠? 그건 바로 전면에 LED 라이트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면에는 각 장착한 디바이스가 충전이 되었는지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완충이 되면 초록색으로 빛이 변해 쉽게 완충이 되었는지 확인됩니다. 이것만 있으면 아쉽겠죠? 측면에는 USB 2.0 포트가 추가적으로 있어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제 하나의 어댑터로 여러 대를 동시에 효율적으로 충전해보세요. 디자인은 동물의 숲 에디션과 블랙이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를 할 때 함께하면 좋은 액세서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미있고 알찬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